안녕하십니까? 박형택 목사입니다. 지난번에 이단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베드로후서 2장 1절에서 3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이단의 목적이 무엇인가, 그리고 이단들이 어떤 수법을 통해서 성도들을 미혹하고 착취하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은 이단의 목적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벌써 2000년 전에 사도 베드로께서는 베드로후서 2장 1절에서 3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것을 같이 한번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도둑놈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세 글자로 얘기한다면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혹시 아시나요? 아마 짐작하시겠지만 그것은 바로 도둑질입니다. 그럼 강도의 목적을 세 글자로 얘기한다면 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네, 바로 강도질이죠. 그러면 이단의 목적은 세 글자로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마 짐작하셨겠지만 바로 이단질입니다. 도둑질하기 위해서 도둑놈이 있고 강도질하기 위해서 강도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단질을 하기 위해서 이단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단질, 곧 이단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성경을 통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보면 모든 사람이 알 수 있고 볼 수 있는 visible purpose, 볼 수 있는 목적이 있고 하나는 보이지 않는 invisible 혹은 hidden purpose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이는 목적 세 가지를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베드로후서 2장 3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희가 탐심을 인하여 지어낸 말을 가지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탐심, 즉 욕심 때문에 이단질을 한다는 것입니다. 헬라어로는 πλεονεξία라고 하는데 영어로는 그리드 혹은 영어로 covetousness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물질에 대한 굉장한 욕심을 말하는 것이죠. 세상에서 사람들이 가장 욕심내는 것이 무엇일까요? 명예일까요? 성공일까요? 아니면 돈일까요? 말할 것도 없이 세상에서 가장 욕심내는 것, 사람들이 욕심내는 것은 바로 머니, 돈입니다. 이단들의 첫 번째 목적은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바로 돈입니다.
모든 이단들은 다 돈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단들이 돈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예, 많습니다. 그러면 그 돈들이 다 어디서 나올까요? 바로 그 돈들은 결국은 신도들을 이용해서 신도들을 터는 거 아니겠어요? 신도들 외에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신도들을 이용해서 자기들이 돈을 많이 갖게 된 것이지요. 모든 이단들은 신도들을 이용해서 돈을 갈취합니다. 그런데 신도들에게서 돈을 억지로 뺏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 스스로 돈을 가져다 바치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신도들은 생각하기를 딱 돈을 가져다 바쳐야 자기들이 사는 것이라고 믿게 되기 때문이지요. 하나님께 바치는 헌금이라고 믿게 만들지만 결국 다단계와 같이 다 교주에게로 돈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대부분 교주들은 자신들은 돈이 아무것도 없다고 얘기를 하지만 뒷구멍으로는 다 돈을 거둬들이지요. 지금까지 나타난 모든 이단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거둬들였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1992년 10월 28일 종말이 온다고, 이제는 모든 신자들이 휴거가 된다고, 세상이 끝이 난다고 떠들었던 이장림 목사와 다미 선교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신자들이 자, 이제는 휴거가 되고 세상에 종말이 됐으니까 돈이 뭐가 필요하겠어요? 그래서 있는 돈 집 뭐 다 팔아가지고 다 가져다 교회에다 갖다 바쳤습니다. 결국 그래서 이장림 목사는 그때 당시의 돈으로 47억인가 되는 돈을 거둬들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4억이나 되는 집을 샀다고 하고, 그 다음에 92년 종말 후에 93년도에 돈을 찾을 수 있는 채권, 억대의 채권을 또 경찰들이 발견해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사기죄로 결국은 이장림 목사가 구속되기도 했습니다. 결국 종말은 오지 않았고 불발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결국 결과가 무엇입니까? 신도들이 다 돈을 가져다 바친 거 아니겠습니까? 이단들은 목적이 결국은 첫 번째가 돈입니다. 또 베드로후서 2장 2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라고 기록합니다. 호색한다는 말은 아셀게이아이스라는 헬라어 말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영어로는 sensuality 혹은 debauchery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섹스, 성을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이단들의 두 번째 목적은 섹스입니다. 성경에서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단들이 다 섹스와 관련이 있습니다. 남자 교주는 여자를 상대로, 여자 교주는 남자를 상대로 성을 추구하고 착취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섹스 문제가 가장 심각한 이단이 바로 어디겠습니까?
통일교와 JMS 정명석 집단입니다. 요즘 계속해서 숨어있는 이단들이 가스라이팅이나 그루밍이라는 수법을 이용해서 성을 착취하고 있다는, 그래서 사람들을 놀이개로 삼고 이용하고 있다는 그런 방송이 자주 나가고 있어서 국민들이 얼마나 놀라고 당황하고 있는 실정이겠습니까? 베드로후서 2장 3절에 보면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가 지어낸 말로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라고 기록합니다. 자, 두 번째는 섹스고요. 세 번째는 지어낸 말로 이득을 삼는다는 말로 기록합니다. 너희로 이득을 삼는다는 말은 신도들을 이용해서 이용의 대상으로 삼아서 자기의 욕심을 추구하고 이익을 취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이득을 삼는다는 말은 헬라어로 엠포류오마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영어로는 exploit 혹은 make merchandise라고 하는데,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 신도들을 제물로 삼거나 상품으로 삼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단들의 세 번째 목적은 사람들을 이용물로 삼는다는 것입니다. 모든 이단들은 자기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 신도들을 이용의 대상으로 삼아서 노동력을 착취하거나 성을 착취하거나 인권유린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을 이용하려면 먼저 종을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야 시킨 대로 복종을 하게 마련이지요. 그래서 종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뇌를 시켜야 됩니다. 바로 세뇌하는 것이 뭐겠습니까? 바로 성경 공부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사람이 절대 복종해야 하기 때문에 성경을 가지고 세뇌를 시키는 것입니다. 이단들이 말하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게 만드는 작업이 바로 성경을 통한 세뇌 작업입니다. 이단에 빠지게 된 것은 이단들의 가르침이 곧 하나님의 가르침으로서 절대 복종하도록 훈련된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단들이 원하는 대로 이용을 하는 것이지요. 사람은 귀한 존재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 앞에나 사람 앞에나 내 자신에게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런 이 소중한 내가 이용의 대상이 돼서 되겠습니까? 이용의 대상이 돼도 안 되고 이용의 대상이 될 수도 없습니다. 목회자와 성도들 사이에 있어서도 만일 목회자가 성도들을 이용의 대상으로 삼는다면 이단이나 다를 바가 뭐가 있겠습니까? 목회자는 성도들을 사랑의 대상이요 섬김의 대상으로 삼아서 주님이 목양하라고 보내신 주님의 양들입니다. 그래서 주님의 양들을 다 잘 돌볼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성도들을 이용의 대상으로 삼는다면 이단과 똑같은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제가 세 가지 이단의 목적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첫째는 돈입니다. 자기 욕심, 돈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섹스입니다. 세 번째는 사람을 이용의 대상으로 삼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미 베드로 사도께서 2000년 전에 분명하게 이단의 목적에 대해서 말씀을 했습니다. 자, 이것만 봐도 우리는 분별을 잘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으로 보이지 않는 목적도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 이단의 목적을 잘 알게 된다면 이단을 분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